이야, 진짜 오래된 옛날집입니다. 아, 저도 시골집에서 이런 데 살았었습니다. 이야, 이렇게 창호지, 이렇게 예전에는 다 이렇게 창호지를 사용해서 이렇게 문종이를 바른다고 그러죠. 예, 겨울 나기 위해서. 옛날에는 저 문종이, 그러니까 창호지를 닥나무라고는 닥나무 이렇게 껍질을 어, 벗겨서 이렇게 또 그것을 이렇게 물에 불리고 해서 이렇게, 예, 만들었었습니다. 아, 진짜 옛날 생각납니다. 어, 지붕도 보십시오. 한 스레이트 지붕. 이렇게 스레이트 지붕이죠. 이렇게. 옛날에는 다 스레이트 지붕이었습니다. 아, 진짜 옛날 집인데, 옛날 집. 추억의 옛날 집.